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영산면 위치가 좋은 주말농장용 텃밭 매매합니다. 텃밭 위에는 깨끗한 경량철골구조 새 주택이 한 동 있습니다. 약 1년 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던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이 인하가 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고속도로 창녕 남지 IC 12, 3분, 남지읍에서는 약 10분 거리입니다. 현재 주인분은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토지 총면적은 175평입니다. 대지가 70평, 텃밭, 답이 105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40% 내에서 건축이 가능합니다. 주택 바로 앞에는 튼튼한 데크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상시 거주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 농사를 짓고 있는 농사철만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주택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건평은 16평이고 넓은 거실, 주방, 욕실, 2층에 꽤 넓은 다락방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꼭 필요하다면 상시 거주도 가능합니다. 2년 조금 지난 새주택입니다. 남향집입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크게 창이 있습니다. 햇볕도 잘 들어오고 전망도 좋습니다. 욕실이죠. 욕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이고 식수는 상수도입니다. 매매 금액이 인하되었다고 말씀드렸죠. 매매 금액은 1억 6천만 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좀 더 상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도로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 고속도로 남지 IC가 12, 3분 거리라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토지 바로 옆에는 이웃 농막이 두 집이 있습니다. 그런 관계로 무섭지도 외롭지도 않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 아주 한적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 주변에는 넓은 들판입니다. 맞은편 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외곽 경계 지점이죠. 빙 둘러 흰색 철 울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대문입니다. 도로가에도 주차가 가능하고 마당 안쪽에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 총면적은 175평입니다. 들어다 보면 입구에 수도 꼭지가 있습니다. 호스 연결해서 농작물에 물을 주기도 좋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블루베리죠. 화분처럼 이동이 쉬운 블루베리 나무는 주인분이 가져갑니다. 매매 품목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안쪽 텃밭에 식재가 되어 있는 나무나 블루베리는 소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수도꼭지가 보이죠? 상수도입니다. 주택 바로 옆에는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마을하고는 떨어져 있어 주민분들 텃세, 간섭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텃밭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여러가지 과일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블루베리 외에 여러가지 과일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각종 채소들을 재배할 수 있는 텃밭 공간입니다. 지금 마늘 양파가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한적한 곳입니다. 주택 우측편에 보면 창고입니다. 문이 잠긴 관계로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데크 시설입니다. 데크 위에 보면 차를 마시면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벤치도 있고, 남쪽이죠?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좋고 하루종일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이젠 건축물 보겠습니다. 경량철골 구조이고 건평은 16평입니다. 구조는 넓은 거실, 주방, 욕실, 창고, 2층에 꽤 넓은 방이 있습니다. 건물 바로 앞에는 튼튼한 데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우측편에 큰 신발장이 있고 맞은편에 벽면이 보이죠. 이 벽을 허물면은 창고와 연결되면서 창고를 조금 개조해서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넓은 거실입니다. 근령이 2년 조금 지난 새주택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상시 거주도 필요하다면 가능하겠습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크게 창호를 만들었습니다. 전망도 멋지고 햇볕도 잘 들어옵니다. 현재 주인분은 농사철에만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주방 싱크대도 깨끗하죠. 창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창고, 세탁기 등을 둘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욕실 보겠습니다. 욕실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중간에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으며 텃밭에 일하고서 편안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넉넉한 욕실 공간입니다. 이젠 2층에 있는 방 한번 보겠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도 튼튼합니다. 2층에 꽤 넓은 다락방이 있습니다. 다락방으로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천장고가 높은 것은 사람이 서서 걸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 난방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전기 판넬 난방입니다. 2층에서 성인분이 3명, 4명 정도는 잘 수도 있겠습니다. 주택 뒤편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창고를 조금 개조하면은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 둘러봤습니다. 오늘 보신 창녕군 영산면 주말농장용 텃밭 및 예쁜 주택, 대지 면적은 175평, 건물은 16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6천만 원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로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